네, 41번 문제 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업사원의 급여 180만원만큼을 지급하면서 소득세, 지방소득세, 건강보험료 등 근로자 부담분을 다음 급여대장과 같이 차감하여 잔액을 보통예금 통장에서 이체하였다라고 나와 있네요. 자, 일단 여기에서 보시면 우리가 소득세, 지방세, 건강보험료 같은 경우에 근로자 부담분은 우리 사업자가 월급을 주면서 떼는 거죠. 그러면 떼게 되면은 어떻게 합니까? 잠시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국가에다가 납부하죠. 자, 이런 거 뭐라고 했다? 예수금이라고 하죠. 예수금. 자, 분개하겠습니다. 자, 우리 월급주로 분개 나오면은요, 항상 차변에 뭐 급여라고 하는 비용이 발생하고요. 얼마? 자, 여기 보시면 기본급 각종 수당 이거 상관없이 그냥 급여 계획 보시면 됩니다. 얼마입니까? 180만 원이죠. 우리 분개합니다. 자, 그러면 급여라고 하는 비용은 차변에 180만 원만큼 발생했고요. 그러면 이 180을 다 주느냐? 그건 아니죠. 왜? 세금과 4대보험 떼죠. 그러면 세금하고 4대보험을 합친 게 얼마입니까? 15만 5천 원이죠. 자, 이걸 대변에 뭐 예수금이라고 하는 부채를 증가시키면 되겠죠. 15만 5천 원. 자, 우리 예수금은 여러분들 왜 부채입니까? 그렇죠. 이걸 내가 먹는 게 아니고 잠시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국가에다가 납부를 해야 되는 거죠. 즉 국가에다가 갚아야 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금은 부채입니다. 그래서 대변의 부채 증가, 예수금 15만 5천원 분개하시면 되고요. 그럼 나머지를 어떻게 했다? 보통예금으로 이체했기 때문에 대변에 보통예금이 나가죠. 나간다 어느 변? 대변 164만 5천원 확인되겠습니다. 자, 41번 이렇게 분개하시면 되고요. 이제 42번 보겠습니다. 명절에 사용할 현금을 확보하기 위하여 경기 상사 발행의 약속금 800만원만큼을 은행에서 할인받고 할인료 50만원 제외한 금액을 당좌 예입을 하였습니다. 자, 이거 어떻게 할까요? 자, 우리가 명절에 사용할 현금을 확보하기 위하여까지는 상관이 없고요. 경기 상사 발행의 약속금이죠. 그럼 이거를 할인했다는 얘기는 할인이라고 하는 것은 쌤 뭐라고 했죠? 만기일 전에 돈을 찾는 거라고 했죠. 그러면 내가 은행 가가지고 돈을 다오 하면서 은행에다가 내가 받아야 할 어음을 주었겠죠. 그럼 대변에 받을 어음이 나간다. 나가면 대변에 받을 어음 800만원.
이라고 하는 자산이 감소하겠죠. 왜? 돈 찾았으니까. 그러면 은행에다가 받으럼을 주면은요, 은행에는 800만 원 다 준다, 아니면 수수료 떼고 준다. 수수료 떼고 주죠? 맞죠? 그런데 이거는 할인했대요. 할인은 만기 전에 돈을 찾는 거기 때문에 이때 할인료는 수수료로 보는 게 아니죠. 뭘로 본다? 매각거래라고 했으니까 받을어음을 처분해서 생긴 손실이다. 받을어음이라고 하는 매출채권을 처분해서 생긴 손실이다 해가지고 매출채권 처분 손실이라고 하는 비용으로 분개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비용의 발생은 차변, 매출채권 처분 손실. 그럼 나머지 750만 원만큼이 차변에 뭐가 되는 거다? 당좌 예입하다 했으니까 당좌 예금이라고 하는 자산이 차변에 증가하겠죠. 얼마? 그렇죠. 750만 원. 그래서 만기일 전에 돈을 찾게 되면은 우리가 할인이라고 하는데, 이때 할인할 때 할인료를 매출채권 처분 손실로 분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질문. 만약에 이게 할인한 게 아니고요, 추심을 했다면은 답은 뭡니까? 추심은 만기일에 돈을 찾는 거죠. 그러면 답은 수수료 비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할인을 했으면은 그때 할인료는 매출채권 처분 손실인데, 만기일에 돈을 찾는 추심을 했다면 그때는 뭐다? 그냥 배운 대로 수수료 주었으니까 수수료 비용이다. 이렇게 분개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42번 중요한 내용이니까 꼭 참고하시고요. 이제 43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3번은 미래 조명의 상품 매입 대금으로 발행해준 약속어음이 60만원 있는데 만기가 되어가지고 당사 당좌 예금 계좌에서 지급을 하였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대변에 뭐가 나간다? 당좌 예금이 나가죠. 얼마 나갑니까? 60만원이 나갑니다. 왜? 당좌예금에서 주었으니까 당좌예금 나가죠. 들차 나대. 자산은 들어오면 차변, 자산은 나가면 대변. 그럼 대변에 당좌예금 나갔죠. 그래서 자산이 감소했고요. 자, 왜 나갔느냐? 상품 매입 대금으로 발행해준 약속어음이죠. 여러분, 상품 매입 대금으로 발행해준 약속어음은 이름이 뭐였을까요? 상품을 매입하고 어음을 주게 되면 돈을 지급해야 할 어음이기 때문에 지급어음이었겠죠. 그러면 지급어음에 대한 돈을 갚은 거니까 차변에 뭐 지급어음이라고 하는 부채가 60만원 감소하고요. 그에 대한 대금이 60만원만큼 빠져나간 거죠. 그래서 대변에 당좌예금이 되는 겁니다. 자, 부채 감소, 자산의 감소. 아시겠죠? 지급어음을 갚은 거예요.
자, 44번입니다. 문구 홍보관을 개설하기 위해서 점포를 보증금 1,000만원에 서현 빌딩으로부터 임차하고 대금은 현금 주었네요. 자, 일단 현금 나가는 건 확실하죠. 자, 얘부터 분개합시다. 자, 현금 나간다, 나간다 어느 변? 들차, 나대, 대변. 그럼 대변에 일단 현금 나감으로 인해 가지고 대변에 현금이라고 하는 자산이 감소합니다. 얼마? 1,000만원. 너 왜 나갔니? 물어보니까 월세를 준 거예요? 아니면 보증금을 준 거예요? 보증금 준 거죠. 월세를 주었다면 임차료라고 하는 비용으로 분개하면 되지만 이거는 월세를 준 게 아니고 내가 세입자 입장에서 임차를 하면서, 즉 빌딩을 임차, 빌리면서 보증금 준 거죠. 그러면 차변의 임차 보증금으로 1,000만원 자산의 증가 분개하시면 되는 겁니다. 임차 보증금하고 임차료는 달라요. 임차료는 비용이고 임차 보증금은 자산입니다. 자, 임차 보증금이 여러분들 왜 자산입니까? 그렇죠. 우리가 방을 빼게 되면은 나중에 받아 나가야 되는 돈이기 때문에 임차 보증금은 방을 빼면 나중에 내가 받아야 되는 돈이기 때문에 받을 거는 내 거, 내 거니까 자산이에요. 자, 45번. 회사의 건물 취득 시 취득원가 2천만 원과 취득세 50만 원 및 수수료 30만 원을 전액 현금으로 주었습니다. 건물을 취득했다는 얘기는 차변에 뭐 들어온다? 건물이라고 하는 자산이 들어온다는 얘기죠? 들어오면 차변, 차변에 건물이라고 하는 자산의 증가 얼마? 2,080만 원이죠? 아니 쌤, 2천만 원 아닙니까? 아니죠. 왜? 구입할 때 들은 비용들은 전부 다 어떻게 한다? 구입하는 물건의 원가에다가 포함을 하라고 했죠? 그래서 취득세 중개수수료도 건물의 원가에다가 포함을 합니다. 그래서 건물은 2천만 원이 아니고 2,080만 원짜리 건물이 되는 거예요. 자, 돈 주었는데 현금 나간다 그렇죠? 얼마? 그렇습니다. 전체 다 현금 주었으니까 대변에 현금이 나가면서 자산이 감소, 현금 2,080만 원이 되는 겁니다. 자, 확인하시고요. 자, 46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업부 직원 시내 출장용 교통카드를 충전하고 대금은 현금으로 주었답니다. 자, 일단 현금 나갔죠? 얼마? 여러분 이거 좀 잘 보셔야 됩니다. 유심히 보셔야 돼요. 자, 충전 전 잔액이 800원이죠. 그럼 800원을 신경 쓰지 마요. 오늘 충전한 금액은 얼마죠? 5만원이죠. 그럼 5만원이 나갔다는 얘기죠. 그럼 대변에 현금 5만원 나가면서 자산의 감소, 차변에 뭐 그렇죠. 영업부 직원의 시내 출장용 그 카드 대금이니까요. 예, 여비 교통비로, 출장비는 여비 교통비죠. 예, 여비 교통비로 충전하시면 되는 겁니다. 예, 47번. 보유 중인 소렌토의 주식에 대하여 배당금이 확정되어 150만원만큼을 보통예금으로 받았습니다. 아, 여러분, 요 47번은 그 계정 과목을 하나 좀 외워주십시오. 자, 우리 보통예금에 돈이 들어왔죠? 그러면 일단 차변에 뭐다? 보통예금 들어오는 거 확실하죠? 얼마 들어왔습니까? 150만원. 자, 자산의 증가. 자, 이건 알고 계시죠? 자, 그러면 대변에 우리가 이걸 왜 들어왔는지 확인해 보니까 투자한 주식에 대해서 배당금이 들어왔죠. 배당금이 들어올 때는요, 대변에 배당금 수익이라고 하는 수익 계정 과목으로 분개해 주시면 됩니다. 자, 요거 가끔씩 시험 문제에서 좀 잘 나오는 거기 때문에 배당금 수익은 수익입니다. 그래서 수익 발생 대변에 150만원, 예, 배당금 수익으로 분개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은행에다가 예금하면은 그 이자 수익이 들어오듯이 주식에다가 투자하게 되면은요, 배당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그거는 배당금 수익으로 대변에 분개하시면 돼요. 자, 어려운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예, 그렇게 이름만 좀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48번. 대림은행으로부터 원금 얼마 2천만 원만큼을 6개월 동안 차입을 하면서 자, 수수료 20만원 차감한 금액이 당사 예금에 입금되었습니다. 당사의 당좌예금에 입금되었죠. 자, 그러면 일단 자, 우리가 일단 은행으로부터 원금 2천만 원을 빌렸죠. 6개월 동안. 그러면 6개월 동안 빌렸으니까 단기가 되겠죠. 그럼 돈 빌렸다는 얘기는 돈을 갚아야 되는 거니까 대변에 일단 단기 차입금이라고 하는 부채를 먼저 증가를 시키세요. 이 문제는 부채 증가를 먼저 분개하셔야 됩니다. 자, 그 이유는 잠시 후에 알려드리고, 자, 일단 2천만 원만큼 부채가 증가했죠. 어쨌거나 2천만 원 빌렸으니까 2천만 원만큼 갚아야 되는 거니까 부채 증가 2천만 원이에요. 근데 2천만 원이 다 들어오냐? 그건 아니죠. 왜? 수수료 20만 원 떼고 나머지가 들어왔죠. 그렇죠? 자, 이게 왜 그런가 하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대출을 하게 되면은 은행에다가 대출을 하기 위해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뭐 서류를 작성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요, 대출을 하기 위한 일종의 그 금융 비용이 약간 들어갑니다. 그렇죠? 그러면 금융 비용은 대출 시에 필요한 금융 수수료 같은 그런 비용들은 이제 우리 대출을 받는 사람이 이제 부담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담해야 되는 부분이 20만 원이라는 거죠. 근데 현재 내가 주머니에 돈이 있다 없다? 돈이 없으니까, 그쵸? 은행한테 얘기한 거죠. 뭐, 야, 그러면 6개월 동안 내가 2천만 원 빌렸으니까 나중에 2천만 원 줄게. 대신에 은행 너희들한테 20만 원 줘야 되는데 내가 돈이 없다. 그러면 20만 원 떼고 달란 얘기예요. 그래서 차변에 당좌예금이 20만 원 떼고 얼마 들어왔다? 1980만 원 들어온 거죠. 그러니까 돈은 1980만 원 들어왔지만 나중에 2천만 원 갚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차변에 쌤 20만 원 빚지 않습니까? 그럼 얘는 뭘까요? 어차피 20만 원 떼고 들어왔다는 얘기는 2천만 원 받아서 20만 원 준 거니까 이거는 20만 원만큼 수수료 주었다 그런 얘기잖아요. 그러면 차변의 비용 발생 이름 누구? 수수료 비용으로 얼마? 20만 원 이렇게 분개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어려운 내용이 아니니까 잘 확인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자, 내가 2천만 원 빌려서 나중에 2천만 원 주기로 하고 1980만 원만 받은 거예요. 왜? 20만 원 줘야 되는데 없으니까 그거 떼고 달라는 얘기입니다. 그걸 수수료 비용으로 분개하시면 돼요. 49번 회사 창립일을 맞이하여 영업사원의 선물용 과일 바구니 50만원과 거래처 선물용 홍삼 세트 20만원만큼을 카드를 결제했습니다. 영업사원한테 선물 주는 건 뭐죠? 영업사원한테 선물 주면 영업사원들이 기뻐하겠죠. 직원들이 기뻐하는 거는 복리후생비. 거래처에다 선물 주는 건 뭐죠? 이건 접대비죠? 그러면 차변에 복리후생비라고 하는 비용은 얼마? 50만원. 그 다음에 접대비라고 하는 비용은 얼마? 20만원 발생하는 거예요. 간단하죠? 그러면 이 아이들을 전부 다 뭘로 줬다? 예, 국민카드로 이제 결제한 거죠. 카드는 외상이죠. 그쵸? 그럼 부채 증가 뭘까요? 장사가 아니니까 외상매입금은 안 되겠고 누구? 미지급금으로 분개를 해야 되겠죠. 상품 거래한 게 아니기 때문에 전부 다 미지급금으로 분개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쉬운 내용이죠. 자, 50번 문제입니다. 사업주가 업무와 관련 없이 개인 용도로 사용하기 위해서 빔 프로젝터를 50만 원에 구매하고 회사 카드를 그었습니다. 자, 사업주가 업무와 관련 없이 회사 돈을 쓴 거죠. 차변에 뭐? 인출금 되겠죠. 인출금 50만 원. 그리고 이걸 카드를 그었으니까 외상이죠. 대변에 미지급금 50만 원 되는 겁니다. 요 인출금은 일단 이렇게 분개 놓았다가 나중에 이제 결산되면은요, 전부 다 어디에서 인출금 대변에 사라지고 자본금에서 제거하는 거 알고 있죠? 예, 자본 파트에서 확인할 수 있도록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50분까지 마감을 하고요. 다음 편에서 이제 60분까지 최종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